皆さんこんにちは。お久しぶりですよね. 영상 찍다가 누가 들이닥쳐서 이야기가 끊어지는 바람에 그냥 다시 새로 찍기로 했어요. 남들이 저 얼굴 많이 좋아졌다 그러는데 어떠세요? 뭘 좀 발랐어. 나중에 링크에 좀 띄워드릴 거고요. 코로나가 또 확진자가 늘어나서 락다운이다시피 하죠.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두 명 이상 모이지 못한다고 그래서 롯데가 지금 휴강이에요. 작년 삼월부터 벌써 세 번째 휴강인데 아 이제 속 터지지도 않아. 그냥 그러려니. 그러고 백신 보급률이 빨리빨리 완료되어서 올해 안에 좀 마감이 되면 좋겠네요. 미국도 이제 뭐 행사나 뭐 이런 거 한다고 하고 영국도 하루에 뭐 사오십 명 사망하는데 일상으로 돌아간 것 같기는 해요. 독일도 안정화됐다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백신 보급률이 왜 늦어졌는지 좀 화가 나고요.
세상으로 동물의 카니발을 좋아하는 사자와 사자왕의 형제 코끼리
제가 뭐 정치가가 아니라서 그런 거에 대해서 논할 그런 권리는 없어요.
파스칼 팔을 완전
저는 그냥 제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레슨 많이 하고 그러면 되죠.
이다희 어린이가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
음, 새로운 컨텐츠가 또 하나 발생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켰어요.
저는 점심시간에 자주 듣고 있어요. 동물의 카니발 듣고 싶을 때 꼭 방송 되기를 하트 하면서 청해준 곡 들려드렸습니다. 엄마 아빠 도와주고 있는 참 착한 어린이네요. 음악도 많이 듣고 많이 먹으면서 방송 많이 들려주세요.
해방자 신데렐라. 왜 제목이 해방자라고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번역에
정은나님께서는 동물의 카니발 어떤 시간이 되든지 생각은 항상 있었어서 그런 방송을 볼 생각이
좀 그런 게 있겠죠. 이 책을 보는 순간 그림자 연극이 생각나고 이 실루엣 따는 거 이걸 좀 내가 한번 해볼까 싶었어요.
맞아요. 음악은 어디서 들리는지 틀려요.
그래서 하나만 그려서 세운상가 창문에 붙여볼까?
사자와 노래가 어,
해가지고 <laughs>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
코끼리는 지난번에 송영민 씨가 가르쳐주셔서 방송에서 가족의
아주 많이 그리게 됐어요. 이 그림책 전체를 그리다시피 하고 했는데 그래서 아, 좀 여기 공개를 좀 해봐야 되겠다.
보냈습니다. 댓글로
그래서 오려서 여기 벽에다 좀 붙여봤거든요. 두 개.
창문 아래에서 저를
지금 카메라 들고 이동을 좀 해볼게요.
소개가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에게 윤현석 님께서도 지난주에 코코님의 방에 사연 들으시고는 좋은 음악 들어서
더 가까이는 안 되고
함께해서 좋고 그렇게 하다 보면
중간에 풀칠해서 붙였더니 좀 입체감도 나고 예뻐요.
하다 보면 더 생각이 꿈나무 작곡가를 만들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.
이쪽에는 이거
오늘도 즐거운 시간 만들어가요.
여기도 근접은 좀 가기 그렇고 지금 삼각대 때문에 입체감도 사고 그림자도 있고 생긴 거 좀 예쁘죠?
<laughs>
이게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. 너무. 나는 이제 평생 그림 그린 사람이니까 손이 풀려 있잖아.
하고
손이 풀려 있다는 말은 뭐냐면 생각하는 것보다 손이 더 빨리 잘 나가는 느낌이 들 때도 간혹 있어요.
미래 자라나면 이번에는 음악교실인데요. 아이언 하면서
매일매일 사람들 가르치고 가서 테스팅 해줘야 되고 그려야 되고, 요새는 온라인 강의까지 오픈해서 금천 오십 플러스 하고 있잖아요.
준비했던 두 곡입니다. 에리안의 노래 대신하는 준비한 미리.
일 회는 좀 웹엑스 때문에 버벅거렸는데 이 회는 부채 실기를 했거든. 근데 오프라인 강의 가면은 보통 이십 명 정도? 열 명에서 스무 명 사이 앉아 계시면 부채 실연을 처음에 선이나 이런 색이나 뭐 이런 잎의 표현 같은 거 다 돌아가면서 개별 지도를 하거든요. 근데 오, 온라인은 그게 힘들어. 만날지 못하는데, 그래서 내가 혼자 해도 되게 졸리실 것 같고, 열한 명 중에 여섯 분만 또 부채를 사셨어. 그 다섯 분들을 위해서 이론 설명도 하고 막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다행히 웹엑스에서 오류는 발생하지 않았는데 목소리가 좀 안 들린다고 그래서 지금 음성 그쪽을 좀 시스템 점검하고 있는데 네 번인데 두 번 벌써 일어났으니 두 번 하고 뭐 잘리면 간두는 거지. 할 거 많잖아? 다른데 온라인 지원서 좀 많이 내느라고 서류 꾸미느라고 좀 바빴어요. 한 달 동안. 이제 좀 조용해서 이거 보여드리려고 켰어요. 많이 했죠? 하나씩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 그림책이 신데렐라라 신데렐라 유리구두가 일단 나왔어. 검정색이지만 유리구두예요. 얘 떨어뜨리면 잃어버리는데. 얘는 대모님 뾰로롱 이제 막대기 휘둘러서 드레스나 호박마찰 만들겠죠? 여기 대모님 또 있어. 이건 신데렐라가 이제 공주로 변하기 전에 이제 남루한 옷을 입고 있는 씬이에요. 이거는 뭘까? 아, 내 옷이! 이러면서 이제 변신하기 직전.
울고 있어요. 계모 밑에서 학대와 구박을 이겨내기 힘들어서 이제 울고 있죠. 그렇지만 이런 동화는 되게 해피엔딩이라 좋은 것 같아. 해피엔딩. 우리가 좋아하는 해피엔딩. 빗자루질 하다가 이제 걸터 앉아서 이제 신세한탄을 하고 있는 거지. 빗자루 이 칼질한 거는 가위 선을 한 방향으로 오리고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오리고 각을 치는 방법인데 좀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드네요. 쉽진 않아. 지금 금방 유리구두 들었다 놨다 떨어졌어. 이따 찾자. 그리고 이건 이제 공주가 됐어. 드레스 완성해서 입었어. 요 가운데 허리 부분 이런 거는 칼로 파야 되는데 커터칼이 아주 잘 이제 첨예하게 잘 들어야 되고요. 여기 있다. 구두. 구두 발견. 구두 발견. 이거는 호박인데 호박 밑에 바퀴. 바퀴 바퀴. 호박이 마차가 되는 거예요. 고양이는 왜 그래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뻐서. 강아지도 모양이 이제 얘는 컹컹 짖고 얘는 위에 쳐다 요렇게 돼 있었어요. 그 다음 쥐가 이제 마부가 되는 건데 막 놀래가지고 눈물을 살짝 흘리고 눈물 찔끔하고 있지. 제가 마부가 될 수 있을까요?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리고 얘는 도마뱀인데요. 도마뱀이 말이 돼요. 말. 여러분 동화를 정확히 기억하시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 그림책에서 실루엣 아트를 해보자 생각하게 된 연유가 뭔지 아세요? 이 그림책을 보면서 작가를 보게 되잖아. 누가 그렸나? 아서 렉햄이라고 일러스트 작가가 있어요. 십구 세기 후반인데 상당히 섬세하고 상당히 이 요정 판타지만 그렸는데 그림 밀도가 굉장해요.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 사람을 이제 동경하면서 나는 어떻게 저렇게 섬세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겠는가로 이제 생각하면서 활동을 했는데 섬세하고 밀도 있는 그림을 그리느라고 노력을 했는데 아서 레켐에는 접근을 못하는 거야. 그 사람은 아주 손이 빨랐을 것이고 음, 직업적으로 활동했을 것 같아요. 생각에. 취미로 해가지고는 저 정도 경지에 이를 수 없거든요. 직업적으로 생계가 매달렸을 때, 거기서 밥이 나오고 뭐 이랬을 때, 생활이 해결됐을 때 저렇게 아주 집중적으로 많이 나오거든요. 그림은 검정색 종이 위에 이렇게 그려요. 저 벽에 붙였기 때문에 이거는 한 번 더 그렸는데 조금 사이즈가 커졌어요. 어, 별로 지울까요? 안 지울까요? 그닥 지우개질을 많이 하지 않아요. 이제 선 연습을 많이 했다 이거지. 이거는 요렇게 있고 A들이 요렇게 앉아있지. 연결되는 씬이에요. 이야기를 하고 있어. 신데렐라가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해주는 거. 그리고 여기는 마녀 하나, 대모님 하나 더 나왔고, 이것도 하나 더 그려볼까 해서 하나 더 그렸고, 아, 이거는 어떤 씬이냐면 신데렐라가 왜 밤 열두 시 땡 해가지고 옷이 변해가지고 막 도망가는 거야. 쥐들은 이제 말이 되기 위한 뭐 생쥐들 친구들 있잖아. 신데렐라의 친구. 그래서 여기까지 그려봤는데요. 나의 문제점.
애니메이션 자연산 영상이죠.
하기는 참 잘한다.
지금 들으셨던 곡은 로슬랭
열심히 하고 많이 한다.
먼저 들으셨던 곡은 비킹이었습니다.
그 다음이 문제다. 라고 지금까지는 되어 있었어요.
엘에이티비 제작진의 동물원 콘서트 시니어 시작했어요.
그런데 지금 에스엔에스가 발달했잖아요.
콘텐츠 동물의 왕
그래서 인스타에 띄우고 이렇게 영상에도 띄우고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요것 또한 비전이 있단 말이지.
드렸습니다. 휴대전화번호 육일팔팔 번 쓰시는 엄마 사막끝 어울려요.
인형 옷에 이어서 코로나 동안 내가 얻은 컨텐츠 넘버 투.
어머니 커피를 좋은 생각이에요.
넘버 원은 인형 옷, 넘버 투는 실루엣 아트.
나오니까 동물의 왕 듣고 <laughs> 김혜영과 함께하고
실루엣이 불어 같아. 중간에 H가 묵음이라더라고. 뭐 상관없고, 음, 까메오?
휴대전화번호 일오구공 번 저는 앞으로 다가올 출산 예정일 백 일을 앞두고 있어요.
요렇게 브로치 같은 그런 게 다 실루엣 아트잖아요. 거기서 파생되는 어떤 조명, 세운상가 가다 보니까 실루엣 아트로 해가지고 벌써 조명기가 나타났더라, 왔더라고, 있더라고.
곧 첫 아빠가 되는데 설레며 듣고 있습니다.
그래서 사진 이렇게 찍으려 했더니 아저씨가 안 돼!
백 일
막 이래. 그런 거 인터넷에 많아. 뭘 사진 안 찍, 못 찍게 한다고 사람들이 그걸 못 할 것 같아?
숫자가 다가오고
보고 똑같지.
그래도 음악 들으실 동안 저는 기장
나는 이제 이 책 한 권 거의 다 그렸으니까 그 다음엔요, 내가 원래 전통 앤틱 좋아하잖아.
하고요.
심청전, 장화홍련전, 콩쥐팥쥐, 뭐 홍부전 이런 거 하면 될 것 같아.
직접 손님분의 제 아이들은 열 살, 세 살 고요. 홍미님은 일곱 살에서 본 적이 없고 생각도 없고 심지어 한국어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.
그리고 이 아사레켄 바하루 다음에 이제 백조왕자 있잖아요. 아홉 오빠를 위해서 저기 백조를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왜 가시풀로 뜨개 옷을 따는 그 여동생의 이야기 있잖아.
그래서 외국어로 살면서도 홍미님은 한국을 외국어로 키워본 적이 없네요. 이빨이 참 많으셨어요. 또 칠십 년생으로 힐링들 하시나 봐요.
백조가 막 날아가고 여동생이 쐐기풀에 앉아서 그 따가운 그 피를 흘리면서 뜨개질을 해서 오빠들 백조한테 하나씩 하나씩 올려주면 그걸 입고 사람으로 변해서 내려오는 그 공주 이미지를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.
그 다음날은 홍미님의 옆에 아이들과 바다에서 한국을 주시고 있어요. 둘 다 수학하는 보니 실루엣 키게 되고 관계가 이런 실루엣 되었습니다.
그거 해서 다시 세운상가 창문에 날아가는 백조들을 그릴 건데, 이런 동화적인 판타지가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아직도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.
우리는 조용하고 저에게 그리고 동화의 세계 는 세상 그림 그리는
이것도 강의로 스케줄로 좀 짜볼까 하는데 아직 조금 이르고요.
현실이 있는 때 없으셨거든요.
완성이 되면 우리 전통 동화를 실루엣으로 표현하는 어떤 수업 강의 같은 거 되면 좋겠어요.
그 최근 휴일 가정부터 세운상가에 달려오신 홍미님께 노래를 열심히 하셨는데 빠르게 성공하시고 잘 자랄 거라 믿고요.
금방 될 것 같지 않아요? 그림자 연극도 해도 되고 뭐 할 게 무궁무진 많네. 지금 어려운 시절이지만 또 하나의 컨텐츠를 만나서 저는 아주 행복합니다.
정말 건강하십니다. 건강하시고요. 힘내서 즐겁게 가시고요.
여러분 힘내고 이 시절은, 이 시절은 어쨌든 지나가게 돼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.
이번에 마무리를 올려면서 하시면서 드립니다. 소프라노 조항조를 먼저 테너 같이 연주를 준비했고요.
우리 잘 극복해요. 대하맞다. 짠해.